시간이다. 돌아온 액퍼를 하겠도다. 돌아온 액퍼. 돌아온 액퍼 아십니까? 액퍼 여러분 이거 로그인 좀 할게요. 로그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이디. 음흠흠. 뚜르르르르 뚜뚜르르 뚜르 뚜르르르르르 르르 르르. 오케이. 됐다 로그인했다 됐다 됐다. 선생님이 오고 있어. 로요로로요로로로. 화면을 크게 해볼까? 선생님이 오고 있어요. 모두 조심을 해요. 조심조심 해봅시다. 액션 퍼즐 패밀리 패밀리. 액션 퍼즐 패밀리. 자, 눌렀어. 어! 복합 선물 보석 오십 개 코인 오만 원 명품 보기가 세 개를 받았어요. 어, 이거 나 고등학교 다닐 때 했던 거잖아. 어, 우편함 뼈대보기 어라라라 이따래. 어, 거기 준비 받아라. 어! 낡은 책가방을 얻었다. 낡은 책가방을 얻었다. 헛! 여기저기 둘러보고 게임하러 가. 알겠습니다. 밥들 주세요. 어? 뽑기. 저는 노란색을 뽑겠어요. 하, 천원. 저는 초록색을. 아, 천원. 아, 나. 저는 노란색을 한 번 더. 아, 또 천원. 아. 아, 나. 없구만. 또 없나? 오 편이 왔구만. 어, 명품 오만 원. 와우, 와우, 와우. 야, 많아. 완전 많아. 행운의 밥서뽑기! 어? 고향 방문? 뽑기! 하! 천오백 원! 하! 천 원! 뭐, 이딴 거밖에 안 줘? 하! 천 원! 뭐야? 이딴 거만 주는데요? 아, 몰라! 아무거나 줘! 우! 이게 끝이야? 준 거? 뽑기. 어, 뽑기다. 명품 뽑기! 아, 에이. 섹시 안 돼. 섹시 안 돼. 좋아. 명품 뽑기! 과연? 아, 딸기꾼, 딸기꾼. 과연?
응? 롤리팝, 롤리, 롤리, 롤리팝. 어? 펫! 헐. 펫도 얻었어, 펫. 헐, 펫 얻음, S펫. 섹시 안돼. S는 잘 안 뜨나봐. 딸기콘. 오, 이건 이렇게 뜨네. 우와, 신기하다. A, B. 이거 명품 뽑기가 내가 지금 이십 개가 있는데, 아니, 칠십 개가 있어. 이 칠십 개로 뭘 해야지 좋을까? 어, 보스 도전도 있대. 우와, 새로운 거 많이 생겼네. 그냥 뽑기에 다 쓸까요, 여러분들? 달려요, 뽑기? 달려요, 뽑기! 아, 달려요, 뽑기! 제발! 달려요, 뽑기! 아, 안 사요. 안 사! 좋아, 이제 내 거를 입을 차례인가? 내 펫들 있나? 펫이 없구나. 내가 캐릭터가 없네. 캐릭터를 샀어야 됐어. 이런. 얘 일단 그럼 full up을 시키자. 레벨 max! 좋아. 머리를 S머리 껴주고, 장식품 A랭크? 이게 더 좋고, 손. 손은 롤리팝을 들까? 이게 더 좋구만. 좋아, 펫. 펫은 어떻게 끼지? 펫. 일단 이거 한번 더 뽑을 수 있구만. 뽑아! 오천오백 원. 펫. 펫 어떻게, 어떻게 끼지? 아, 펫 이미 끼고 있네. 아, 좋아. 좋아, 게임을 해볼까? 어, 얼음 보송이. 얼음 보송이를 얻었다. 어, 구름이? 화홍고등학교 지역번호 이 등 했었대. 헐, 대박. 일반 모드. 어, 오랜만에. 내가 옛날에 재밌게 했던 게임이 뭐였지? 어, 정리정돈이었나? 그거 어딨지? 어, 그 게임 어딨어요? 아니야. 어, 사, 사. 그거 뭐지? 아, 이렇게 있구나. 옛날에 이거 친구들이랑 재밌게 했던 게임이 삼촌의 니 편 내 편이었나? 이거 맞나? 이거 맞나? 냠냠냠냠. 이거 맞나?
Ready?
아, 이거다.
Go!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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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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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ime up.
아, time over. 아, 아깝다. 울트라 비바 한번 사볼까? 아니야, 싫어, 안 사. 돈 아까워. 아. 음. 와우. 아깝다. 어, 싫어. 어, 이 등 됐어. 와, 친구 개 많아. 와, 순식간에 올름. 자, 이번에는 쉬워요 해볼까? 할배의 길찾기? 할배의 길찾기를 해보자. 할배의 길찾기! 쇼쇼쇼!
Ready? Go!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거였나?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쭈. 쭈쭈. 쭈, 쭈, 쭈. 쭈, 쭈. 어, 얘 뭐지? 쭈! 가라고 왜 안 움직여? 와우! 어려운데, 이거? 쭈, 어, 뭐야? 와우! 비바! 좋아! 어, 뭐지? 안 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거 어떡해? Oh my god! 이거구만.
쭈쭈쭈! 개 어려워. 아, 아깝다. 어렵다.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야, 이건 진짜 어렵다, 이 맵은. 이건 나랑 어울리지 않아. 아, 아니어도 돼요. 터치만 해도 돼요. 아, 진짜? 아, 뭐야. 일단 이거 너무 어려웠어. 치매 예방을 해볼까? 우리 치매를 예방합시다, 여러분들. 치매를 예방해보자고요.
Ready?
아, 이거 어려워.
Go!
아, 뭐야, 왜 이거 눌려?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실패. 와우. 헐, 개어렵. 어, 이거 어떻게 해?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안 돼. 멍청아. 뭐 하는 거야. 미소, 멍청아. 아! 이어하기. 어, 맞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굉장히 곤란해. 안 해. 아, 곤란하구만. 아, 어렵다. 그러면은 조카의 뿅뿅뿅을 해보자, 이번에. 조카의 뿅뿅뿅. 조카의 뿅뿅뿅. 뿅뿅뿅 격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Ready? Go!
아, 몇 개 이어야 되는 거지? 헛, 헛. 이 게임이구만. 이런 게임이었어? 그랬어? 이런 게임이었어? 오케이, 막 클릭해. 어우. 아, 어렵다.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구만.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구만요. Come on. Come on, 아, come on. Come on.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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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쿠! 피버! 아, 피버 바로 실패. 아. 야, 이거 왜 이리 어렵냐? 원래 이 게임 이 맵은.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야, 이 맵은 되게 어려워. 이 맵은 왜 이리 어렵죠? 이 맵 더 어렵다. 어, 일 위야, 일 위. 오케이. 막내 차곡차곡. 이걸 해볼까, 이번엔? 막내 차곡차곡을 해보겠어.
Ready?
이건 뭐지? 아, 이거? 아. 뚜두두두두. 아, 잘못했다. 어. 안 돼! 어. 와우. 와우. 와, 개어려워. 이거. 와우. 와, 어렵다. 아! 아! 됐다. 아! 아, 아, 어렵다. 좋아. 이건 이 정도. 와우! 어, 최고 기록이 이십칠만 점이었는데 깼어. 아, 그대로구나. 자, 엄마의 삼 단 정리를 해볼까? 이번엔 이걸 써보는 거야. 이번엔 펫을 쓰는 거야. 네 마리를 쓸 수가 있대. 오케이. 이렇게 펫을 껴주고 이거 다 써보는 거야. 게임 시작! 좋아, 삼 단 콤보.
Ready? Go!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 이건가? 뭐지? 아, 이건가? 이건 뭐야? 아, 이렇게? 아이고.
오케이. 울룰룰룰루. 어, 이거 망했다. 어떡해? 어떡해? 헐, 망했다. 아! 야, 개까치다가 부활, 부활. 어, 부활, 부활. 어. 와! 와, 깝치다가 망했잖아. 깝치다가 망했어. 다시, 다시, 다시. 이건 다시 해야겠다. 이건 다시 해야 돼. 이건 다시 해야 돼. 이건 까불다가 망했어. 최고 기록이 오만 구천 점이야? 다시, 다시. 싫어, 싫어. 다시, 다시. 돈 다 쓴다, 이거. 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 냠, 냠냠.
Ready? Go!
Good! 일로 가, 이 자식아. 일로 가. 아이고. Good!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이거 왜 이리 어렵냐? 이 맵 되게 어렵다, 여러분들. 왜 이리 어려워요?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 맵 좀 어렵네. 아, 이거 되게 어렵다. 근데 내가 지금 뭐 뭐 했지? 치매 예방.